자, 오늘 10월 아니구나 12월 6일 10시 1분. 자, 오늘 메뉴는 크림새우, 짬뽕밥, 짜장면 세트 메뉴입니다. 28,000원 구성이고요. 자, 잘 안 보이죠? 크림새우가 한 개예요. 접시 두 번 바꿨어요. 처음 먹어보는데 소스가 되게 달달하더라고. 새콤하고. 처음 오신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다운마크, 왼쪽 하단에 제 차 유튜브 구독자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맛있게 냠냠. 아, 그리고 우리 지연 누나가 나 저번에 방송 중에 컵 깨졌거든요. 젖병 그 빨아먹는 빨대컵 깨져갖고 컵 2개 선물 감사합니다. 라이언하고 피치 잘 쓸게요. 짜장면은 불었어. 여기 짬뽕 국물 좀 넣으면 되나? 짬뽕 국물 좀만 넣을까? 찹쌀형이 이렇게 먹던데. 오, 짬뽕 대박. 꽃게맛. 외치수 오늘 이마트에서 배송 왔어요. 요새 한 며칠 콜라 먹었죠. 그 배달온 콜라 모아놓다가 먹은 거고, 나 외치수 다 먹으면 시키거든. 이마트에서 배송했지 다시. 맛있네. 야, 새우 아껴 먹을 거야. 한 번 더 먹고.
짱 맛있다. 칠리새우 먹어볼게요. 크다. 작은 놈 안 쓰네. 크림새우, 칠리새우야. 여자들 진짜 좋아하겠다. 완전 달달해. 방에 300분 가까이 계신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완전 달달해. 와, 진짜 맛있다. 아, 칠리 뭐냐, 크림새우가 이 맛이구나. 아. 야, 이거 크림새우 시켜 먹어봐봐. 진짜 맛있다. 개강 여서워. 야, 탕수육처럼 바삭함은 없고, 육류가 아니지만은, 와, 완전 보들보들하고, 달달함과 감칠맛에 좋아? 양배추도 맛있을 것 같아, 이거. 소스 대박이다. 이거 다 해서 28,000원. 원래 짜장 2개 크림새우 세트인데 바꿨어. 짬뽕밥으로. 참, 28년 동안 크림새우 처음 먹어보다니. 밥엔 뭐 있지? 짬뽕밥에 콩나물을 넣었네? 짬뽕에 콩나물 들어가나 보다. 숙주인가? 아, 뭐 그렇게 해물이 뭐 푸짐하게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홍합이 빈 껍데기인데 왜 준 거야?
계란도 들어갔어. 아, 근데 좀 맵다. 야, 홍합 2개 넣어준 거야? 아, 하나 더 있네. 홍합만 다 버리고 밥 넣자. 미더덕인데 홍합이 아니고? 방금 먹은 거야? 지영님 어서 오시고요. 와, 와우, 와우, 와, 막 국물 넘친다. 아우, 야, 이거 밥 잘못 만 것 같아, 얘들아. 국물을 먹고 말았어야 되네. 아이씨. 아, 뭐 귤 보냈어? 시가 일요일날 택배 출발이야. 아, 그래? 잘 먹을게. 우리 건빵형들 채창 잠궈가지고 지금 화내고 있을 거지. 채창 풀어줄까? 니네 추천 안 눌러서 그래. 응? 내가 팬챗으로 방송을 거의 1년에 한두 번밖에 안 하는데. 아, 너무 맛있어. 매너 채팅에? 아, 새우 너무 맛있어. 아, 얘는 어쩌지? 아, 너무 국물이 많아. 아, 칠리새우, 아, 진짜. 계속 칠리새우래. 크림새우 대박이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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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야. 한 10년 전에 먹은 소주가 해장되는 뭐 그런 느낌이네. 아, 크림새우 메뉴 있어요. 완전 맛있어요. 꼭 있으면 드셔보시길. 요리부 같은 데 가면 있습니다.
짬뽕에 당면 있어요. 야, 크림새우가 완전 맛있어. 아, 탕수육 생각 안 나. 다 해서 28,000원이야. 아니야, 까르보나라 맛 아니야. 까르보나라 맛있어. 크림 스파게티 뭐 그런 맛 아니야. 야, 새콤, 상큼, 달콤. 안경 잘 어울리죠? 안경 쓰면 다니엘 헤니고요. 안경 벗으면 장동건입니다. <coughs> 짬뽕밥에 미더덕 들어간 건 좀 아니다. 밥하고 미더덕하고 같이 씹히니까 좀 이상해.
왜 안 읽어? 뭐를? 귀요미네. 아, 18개 감사합니다. 뭐 읽어요? 귀요미네 읽었고. 뭐 읽을 게 없네? 뭐 잘생겼다. 뭐 그런 말이 없네? 내 자체 필터링이 있어갖고 좋은 말 아니면 안 읽어. 안경 쓰면 강호동, 그냥은 윤상. 내가 짜장면 다 먹었어. 아, 뜨거워, 씨. 아, 반지 안 빠져. 아, 아. 야, 아, 더워. 야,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갖고, 이분 있잖아. 진짜 존경하고 엄청난 거야. 다이어트 성공했으니까. 80kg인가 70kg 감량. 근데, 이건 아니야. 세상 봐봐. 이건 아니야. 솔직히 까놓고 내가 이분 잘 모르는데 이건 아니야. 아, 잘생겼어? 씨, 그래. 안티가 다 팬이 됐나 보네? 아니, 근데 못생겼던데. 잘생기진 않았던데. 아, 솔직히 까놓고 진짜 잘생겼디? 아, 니네가 보기엔 진짜 잘생겼어? 진짜로 잘생겼어? 잘생겼어? 잘생겼다고? 우와! 팬채팅. 와, 저것들 나 깔라고, 어? 지네 눈까지 다 속이네. 저는 거짓말을 하나. 야, 양심 다 팔아먹었냐? 잘생기진 않았어. 잘생기진 않. 와, 저, 물타기 보소, 씨.
제 옛날 사진이요? 응, 옛날 사진. 응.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파크님. 님 얼굴보다 보니까 뭐? 잘생겨 보이는 건 팩트임. 야, 먹고 얘기하자. 당면을 왜 넣었을까? 어우씨, 당면이. 이게 원래 들어가나? 짬뽕밥에? 당면이 안 끊겨. 이 자식, 그 자식. 아. 살 빠지면 진짜 송중기 각 나오면 이건 팩트임. 안 돼요. 그래서 안 뺄 거예요. 몸에 현질한 게 너무 많아요. 1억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. 안 해봤어. 근데 크림새우 많이 못 먹을 것 같아. 생각을 느끼해. 러블리 누나 어서 오고요.
아, 이것들. 야! 형 마우스 잡는다. 왜 또 오늘따라 방에 어그로가 이렇게 끊이는 거야? 아니, 어? 내가 내 방에서 원빈 장동건 하겠다는데, 어? 그냥 복식 호흡으로, 어? 호통을, 어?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칠리새우. 근데 이거는 한 10점 이상 먹으면 느끼할 것 같아. 딱 좋아. 지금 세트가. 하루만 어서 오고. 저녁 굶었어? 이거 나만의 좀 먹을래? 아, 미안해. 원빈 장동건 얼굴 모르냐, 자식아. 아, 원빈, 야, 내 매일 보는데, 원빈은 이렇게 생겼고, 어? 장동건은 이렇게 생겼고, 죄송합니다. 아, 당면 들어갈까 먹기 존나 불편하네. 막 계속 막 싸대기 치고 입에 들어갈 때마다. 음? 내가 내 방송에서만 원빈 장동건 하겠다고. 딴 방 갖고 그 자식이 원빈 닮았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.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악플 장난 아니겠어요. 퍼내야지. 잘라내게. 솔직히 이 BJ 좋아했는데 야! 그 정 떨어질 만큼 잘못된 거야? 넌 좋아하지도 않았네. 별로 팬가입도 안 했네. 추천은 눌렀니? 누가 보면 여러 시청자인 줄 알겠네. 살 빼도 식빵 이상은 안 돼. 저 뭔 드립이야. 건빵이 어그로 끌면 탓하고 BJ가 어그로 끌면 당연지사는 아닌데 당연지사지. 야, 어그로가 안 끌리면 방송 접어야 돼. BJ는 항상 어그로를 끌어야 돼. 욕 처먹더라도 어그로 끌려야 돼.
아, 남캠해요. 말도 재밌게 하시네. 하고 있어. 나 남캠이야. 토다지 마라. 여잔 아니잖아. 아, 야, 이거 계속 먹다 보니까 맛없네. 배가 불러서 그런가 보다, 야. 어이, 뭐 당면이. 아, 내가 해물 먹은 거라고 미더덕하고 홍합하고, 아, 오징어밖에 없어. 해물이 없네. 짬뽕밥입니다. 야, 이거 6,000원씩 받아먹는 거야, 이거를? 홍합 3개 들어가고 미더덕 한 3개 먹은 거 같고, 지금까지. 오징어 반마리도 안 먹은 것 같은데. 크림새우를 아껴 먹는 게 아니고, 이거 연타로 못 먹어. 느끼해. 처음엔 완전 좋았는데, 아, 계속 먹으니까 확실히 느끼해. 야, 형 2억만 땡겨줘. 형 2억만 땡겨줘, 2억만. 그래도 님 덕분에 먹방 보면서 운동하고 있으면 대리만족. 그죠. 제가 그래서 방송을 합니다. 혹시나 100명 중에 한 50명 정도는 내 방송 보고 웃고 울고, 희망을 갖고, 다이어트를 하고, 그렇죠. 사이담보로 2억 당겨들어. 그거 꼭 사이담보로 해야겠냐? 야, 형 신용으로 안 되겠냐? 우리 사이 2억 정도면 괜찮잖아. 무식자는 10원도 안 빌려줌. 그러지. 몸에 음식값만 1억 이상 들어간 것 같은데 10억은 나와야지, 살다 보면.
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덥냐? 아니요, 매운 거 완전 못 먹어요. 토토 도박 때문에 거래내역 3개월 통장도 봄. 야, 사채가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뭐 <clears throat> 1금융도 아니고 <laughs> 이시불에 뭐 사채가 그냥 어? 그냥 그거 있잖아. 그 있잖아 그거 그 있잖아 이 지장 찍는 거 그 뭐냐? 그 못 맡기는 거 뭐냐 그거 해갖고 그냥 하면 되지 뭐. 사채 자체가 불법 아니야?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무슨. 그렇지, 신체 보기 왔어. 뭔 사채가 불법인데 애초에. 너네 100만원 빌려가면 하루에 이자 10만원씩 붙잖아. 사채가 법 따지네. 아니, 난 안 빌리지. 사채 갖다 쓸 만큼 어렵진 않아요. 아, 사채 갖다 쓰면 안 돼, 얘들아. 맛있게? 어우, 잘 먹었다.